안녕하세요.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유튜브에 사과 파면서 한번 약속드렸죠. 정말 좋은 농산물 있으면은 소개해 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소개하는 것은 대추입니다. 요거는 저희들 대추밭에서 생산한 복조 건대추입니다. 요거. 예. 복조 건대추입니다. 대추 그러면은 대추가 우리 유실수에서 왕이죠, 왕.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 가위를 쭉 놓을 때 맨 앞자리 차지하는 게 바로 이 대추입니다. 씨가 한 개니까 이렇게 제사상에 진설할 때 대추, 밤, 배, 감, 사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설을 하죠. 그래서 대추는 씨가 하나다 보니까 왕이라 해가 맨 앞자리를 차지하는 게 이게 대추입니다. 저희 유튜브 보시면 저희 대추밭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 건조한 요 복조대추 한번 잠시 소개할까 합니다. 자, 대추 그러면은 대추는 정말 다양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과실입니다. 뭐 우리 면역력 증진이라든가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대추는 뭐 엑기스 하는데 보면은 대추가 다 들어갑니다. 약방에 진짜 감초죠, 대추는. 그만큼 쓰임새가 기능이 다양하다 보니까 쓰임새가 다양한 게 이 대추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가 대추 보고 안 먹으면 늙는다고 하죠, 옛날 어른들. 그것은 대추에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많아 가지고 노화 예방에 좋기 때문에 그냥 우스갯소리로 야, 대추 보고는 안 먹으면 늙는데 이런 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몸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대추를 먹으면은 잠 잘 나오는데 불면증 예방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가장 어떤 대추의 주요 기능이 피를 깨끗하게 해줘 가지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손발, 수족냉증, 그러니까 손발이 차가운 분들이 대추를 꾸준하게 드시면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요 대추입니다. 그런데 원래 지난번 사과도 그랬지만 대추도 그렇고 원래는 희한하게 요렇게 막 요래 터지는 현상이, 사과도 터지고 대추도 터지고 요 보래요. 요래 터져 가지고 대추가 많이 상한 게 많습니다. 요렇게 대추가 터져가 있죠. 예, 이런 거 다 빼고 짜잔한 거 다 빼고 요렇게 상초만 이렇게 요렇게 담았습니다.
뭐 농산물 파는 사람은 자기 농산물 다 좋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제가 오늘 우리 하는 대추는 정말 건조를 하고 저희들만의 어떤 노하우로 숙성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대추가 정말 달고 속이 깨물어 가지고 제가 한번 속을 보여드리죠. 요 속을 보면은 카스타드 크림 같이 촉촉합니다. 요게 얼마나 단동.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게 한 요렇게 1.5kg 포장했는 게 한 50개 있는 동. 예, 요것만 다 파면은 우리 대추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 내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저는 우리 대추 다 팔고 나무 대추 갖다가 팔지는 않습니다. 요것만 팔면은 심하입니다, 원래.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좋은 농산물 소개한다 그랬는데, 그래도 양은 얼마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야겠다 싶어가 오늘 이렇게 우리 대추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요게 한 봉지가 1.5kg 들어갑니다. 1kg 500이죠. 요렇게 1kg 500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33,000원에 드립니다. 5번에 못 구하시면은 저희 대추 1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포장은 했지만 혹 가다가 걸렸지만은 이런 게 한두 개 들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뭐 골리다 보니까 들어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거 있으면은 좀 이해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 대추 딴 거는 뭐 자랑 못해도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 저희들 대추 매일 드시는 분 할매 한 분이 그러시대요. 아이고, 영감이 얼마나 먹는도 막 뺏어버렸다 그러더라고요. 하도 드셔 맛있으니까 다 사니까. 예, 요렇게 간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TV 보시면서 드셔도 되고, 안 그러면 생강 좀 넣어가지고 따려가지고 대추차 하셔도 됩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 오늘 우리 농장에서 생산한 복조대추 진짜 답니다. 제가 달다 그러면은 진짜 단 겁니다. 예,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5분에 50개만 나가면은 1년을 기다리셔야 저희 대추 맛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 앞으로도 좋은 농산물 더러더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눌러주세요. 좋은 농산물 앞으로 자주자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대추 보세요.
정말 맛있는 대추입니다. 자신있게 여러분께 권해드리겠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필요한 분 서둘러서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